수능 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2강의 10번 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읽어보면 무슨 내용이냐면 쓰다듬어 달라고 하는 개의 성가심에 대처하는 방법. 개를 키우다 보면 아, 내가 맨날 이제 안 그러고 싶은데도 쓰다듬어 달라 그러고 나랑 놀아달라 그러고 강아지가 그럴 때가 있습니다. 나는 좀 귀찮은데 안 그러고 싶은데 그때 이제 어떻게 하면 이거를 끊어낼 수 있느냐, 그 대처하는 방법에 관한 글인데요. 결국은 읽어보면 고상한 척하는 고개 돌리기, 요거를 개한테 선사하면 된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선을 마주치지 말고 개가 자꾸 쓰다듬어 달라고 놀아달라고 나한테 칭얼칭얼 내 눈을 보면서 얼굴을 보면서 강아지가 나한테 얘기를 할 때 이렇게 고개 살짝 돌리라고요. 눈 마주치지 말고 고상한 척 하면서, 이 글에서는 고개를 살짝 들면서 좀 이렇게 재수없는 느낌으로 시선을 살짝 피하면서 고개를 돌리면 된대요. 선생님이 강아지를 키우지 않아서 해볼 수는 없는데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자, 1번부터 주제문이네요. If your dog pesters you for petting. 자, pester는 조르다. 목 조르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쫄른다, 칭얼대다 이런 의미입니다. 강아지가 칭얼댑니다. 당신을 뭐를 위해서? 쓰다듬어 달라고 쓰다듬기를 위해서 계속해서 칭얼댄다면 뭐 할 때? When you need to be doing something else. 당신이 무언가를 다른 것을 해야 하는 중일 때 개가 쓰다듬어 달라고 만약에 한다면 컴마 명령문 뭐 하시면 됩니다. 뭐뭐 해라. Break off 끊어내라. Visual contact with him 개하고의 이 visual contact는 시각 접촉인데 그냥 봄이죠. 눈 마주침, 이거를 끊어내라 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다 주제문이고요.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해라. 벌써 상황에 대한 해결책 주고 있잖아요. 주제문이 맞고요. 자, 뭐 어려운 단어들이 오렌지 색깔 형광펜으로 되어져 있으니까는 잘 공부를 해 주시고요. 오렌지 색깔 형광펜이 상당히 많습니다. 내용은 어렵지가 않은데 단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You can use your torso. Torso는 몸통입니다. 다리를 뺀 이제 저희 상체 부분을 이야기하는데 아무튼 몸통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To push him away. 그 개를 멀리 밀쳐내기 위해. With your body block. 당신의 몸통으로. 그렇죠? Body block이 그냥 몸으로 막는 거죠. 그거를 이용해서 개를 절로 밀어버리도록 몸통을 사용을 해라. 그리고 remember not to use your hands. 손을 사용하지 않는 것도 기억해라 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지금 빨간 색깔 형광펜 문법인데요. to부정사의 부정은 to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붙이는 겁니다. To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붙여요. 이거 학생들이 거의 다 잘 아는데 문제로 나오면은 잘 못 맞춥니다. 의외로. 문제는 이렇게 나올 거예요.
To 부정사 사이에다가 not을 끼워 놓고 틀린 거 잘 고쳐보세요. 이러면은 아, 당연히 to 부정사 앞쪽으로 not을 빼주면 되는데 뭔가 이렇게 나왔을 때 학생들이 틀린 거 잘 못 맞춘다라는 겁니다. To 부정사 앞쪽에다가 not을 붙이는 것이 되겠다. 손을 사용하지 않는 것을 기억을 해라. 그리고 turn your head away. 고개를 돌려라. 멀리. Chin raised. Chin은 턱이죠. 턱이 들려진 채 고개를 돌리라고요. In a benevolent but royal dismissal을 하면서 자비로운 하지만 기품 있는 묵살이나 거절을 하면서 턱을 든 채 고개를 돌려라. 몸통으로 개를 밀치면서 이제 턱을 든 채 고개를 돌리라는 거죠. 그렇죠? 자비로운 하지만 기품 있는 묵살 거절, 요 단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고상한 척 하면서, 좀 재수없지만 고상한 척 하면서 개로부터 고개 돌리면 된다고요. 자, it's amazing. 놀랍습니다. 가주어, 진주어. 어떻게 뭐뭐 하는지, 아, 얼마나 뭐뭐 하는지는 놀랍대요. How fast dogs will go away. 그러니까 얼마나 빨리 강아지가 그냥 떠나버릴지는 놀랍습니다. 당신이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서 고개를 돌리면 강아지가 굉장히 빨리 떠나게 될 거라고요. 너무 그게 빨라서 놀라울 정도라고요. 되셨죠? If you break off visual contact with them, 그 개들하고 요 이제 그 눈 마주침을 끊어낸다면 얼마나 빨리 개가 떠날지 아마 보면은 놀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문장이 진행 중일 때에는 의문사 쓴 다음에 주어 동사 쓰는 거죠. 이것도 문법 문제 나올 수 있겠다. 문장 진행 중에 의문사가 나오게 되면은 의주동입니다. 의주동. 그러니까 여기 조동사 부분을 여기 앞쪽으로 쓰면은 안 돼요. 직접 의문문이 아니기 때문에 문장 내에 의문문 나오게 되면은 주어 동사, 평서문 형태처럼 써줘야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이요. 여기 also를 좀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it's also equally notable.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또한 굉장히 주목할 만합니다. 뭐라는 것이 how hard it is. 얼마나 그게 어려운지, 얼마나 그게 어려운지 뭐 하는 것이 to do that. 그것을 우리 인간들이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울지 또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여기 지금 가주어 진주어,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나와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려울 수 있어요. 여기서는 눈 마주침을 끊으면 개가 빨리 떠나버릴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또한 주목할 만하대요. 얼마나 어려울지.
인간들이 그것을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울지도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되셨죠? 그게 뭡니까? 그게 개하고 눈 마주침을 끊어내기, 개하고 눈 마주침 끊기를 우리 인간들이 하는 데에 얼마나 어려울지도 역시 주목할 만하대요. 그러니까 어렵다고요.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hard가 나오고 있는데 영어에서는 hard랑 hardly랑 굉장히 그 혼동어휘죠. hard는 어려운 이런 말이고요. hardly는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no 하고 똑같은 부정어입니다. 그 말이 오면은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that이 의미하는 것이 뭔지 써라. 그러면은 요 윗부분입니다. 개하고의 눈 마주침을 끊어내는 것이 어렵다라는 것도 찾아내게 될 겁니다. When we are trying to get our dogs to do something. 가버리도록 하기. 여기서 이제 that이 요 뒷부분하고 똑같은데 선생님, 여기서는 개를 가버리도록 하는 건데요. 요 위에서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 visual contact를 끊으면, 눈 마주침을 끊으면 개가 빨리 떠나버릴 거라고. 근데 그거죠. 나한테 칭얼대는 게 아니라 개를 떠나버리도록 하는 것. Visual contact를 끊음으로써 개를 떠나버리도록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에게 얼마나 어려운지 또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어렵다고요. 생각보다. 마음이 약해서 그런가? 자, 그러면서 이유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All of our instinct, 우리 인간의 모든 본능들은 seem to have us look at our dog. 우리의 개를 쳐다보도록, 우리로 하여금 쳐다보도록 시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서 have는 가지다가 아니고 목적어 뒤에 동사 원형, 즉 사역동사로 쓰인 거기 때문에 사역동사일 때 have는 가지다가 아니고 시키다예요. 시키다. 그래서 우리의 본능은 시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애완동물, 개를 보도록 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지가 않다는 거죠. 이 눈 마주침을 끊어내는 게. 자, 그리고 사역동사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죠. To look at 쓰면 안 되는 겁니다. Just as primates do, 영장류들이 그렇듯이. When they are trying to communicate directly with another individual in the troop. 그룹 내에 다른 개인과 직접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려고 시도할 때 영장류들이 그렇듯이. 그쵸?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은 상대방하고 어떤 인격체, 동물, 사람하고 communicate를 할 때 눈을 보는 경향이 있단 말이죠. 우리뿐만 아니라 영장류들, 원숭이, 침팬지들이 다 그런데 이러한 특성을 본능적으로 몸 안에 담고 있기 때문에 시선을 묵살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고요. 그래서 개를 자꾸 보도록 만듭니다. 본능이. 그 말이 나오고 있죠. 즉 묵살하기 되게 어렵다라고 나오고 있는 겁니다. 본능적으로 묵살하기 어렵다라는 거죠. 자, 주황색깔 형광펜 instinct는 본능입니다. 하지만 그럴 수는 있지만, 어려울 수는 있지만 but the look that works best, 가장 잘 작동하는 보기 that we use ourselves when we are not thinking about it, 그것에 대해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때 우리 스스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잘 작동하는 보는 모습은 is that slightly snobby, 약간 고상한 채 하는 hard to get look, 호락호락하지 않아 보이는 그런 바라봄입니다. When we turn our head away in dismissal, 묵살하면서 우리의 고개를 돌릴 때 보여지는 고상한 채 하는 호락호락하지 않아 보이는 그러한 바라봄이 우리가 무언가에 대해서, 즉 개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바라봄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묵살하려고 할 때에는 상대방의 요구를 묵살하려고 할 때에는 이렇게 하는 모습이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죠. 바라봄 또는 모습 정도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응. 가장 잘, 그러니까 무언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때, 즉 무언가를 무시할 때 가장 효과적인 그 모습은 고개를 살짝 돌리면서 고상한 체하면서 호락호락하지 않나 보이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고요. 상대방을 무시할 때 이게 가장 효과적이다라는 거죠. 되셨죠? 또 주제문입니다. 자, it works with dogs as well as with humans. 인간들처럼 개에게도 그것이 잘 작동합니다. 이렇게 묵살하기. 그러니까 그냥 묵살하기라고만 쓰여져 있는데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고개를 돌리면서 묵살하기. 좀 자세하게 쓰면 그렇게 써야 됩니다. 정말입니다. Dogs can take you for granted. 여기서 이제 구문 하나 나옵니다. Take A for granted. A를 당연시 여기다 이런 뜻이에요. 당연하게 여긴다고. 우리는 부모님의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죠. 내가 집에 가면 엄마가 나한테 밥 차려줘야 되는 거고, 내가 아프다 그러면 엄마가 나를 약을 사다 줘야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쵸? 내가 옷이 없다, 돈이 없다 그러면은 아빠가 나한테 용돈을 주셔야 되고, 좀 당연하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걸 받으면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커서 꼭 갚을게요. 이런 적은 없잖아요. 이게 이제 당연시 여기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강아지들은, 개들은 당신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Just as 뭐뭐이듯이 anyone else in your social group, 사회적인 집단에서 다른 누군가가 그럴 수 있는 것처럼, 즉 사람들이 당신에게 그럴 수 있는 것처럼 개들도 당신을 당연히 여길 수 있습니다.
And most of us hate being taken for granted. 여기 이제 수동태로 쓰이고 있죠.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는 싫어합니다. 당연시 여겨지는 것을. 그렇죠? Being taken 이렇게 나왔죠. 당연시 여겨지는 것을 우리는 싫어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싫어하죠, 여러분들. You might be stuck with it. 당신은 그것에 끼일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 무슨 상황이냐면 남이 나를 당연시 여기는 상황에 끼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From some of people you know. 당신이 아는 몇몇 사람들로부터 당신이 이 상황에 끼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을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학생인데 선생님 저는 그러면 어느 상황에 끼어져 있는 건가요? 이러면 대신에 부모님들은 여러분이 당연히 공부해야 될 대상이라고 생각하죠. 그게 당연시 여겨지는 거죠. 엄마가 맨날 나보고 공부하래. 나 공부하는 게 당연한가 보지? 부모님들은 응 이렇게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기 싫은 것에 이렇게 끼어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당연시 여겨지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하지만 you don't have to put up with, 당신은 견딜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을, 남이 나를 당연시 여기는 상황을, 누구로부터 오는, 근데 개로부터 오는 그 상황을 여러분들 견딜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는 개가 이렇게 자꾸 이제 놀아달라고 쓰다듬어 달라고, 그거 당연한 거잖아. 네가 내 주인이니까 쓰다듬어 줘야지. 근데 그거 무시하고 싶을 텐데 그건 그냥 무시하셔도 된다라는 거죠. 사람이 당연시 여기는 것은 어쩔 수는 없지만 개가 당신을 당연시 여길 때에는 그거를 이 모습을 보여주면서 묵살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묵살하면 되겠다. 이런 모습을 보이면서 개가 요구하는 이런 것을 묵살할 수 있다. 묵살하면 된다라는 그러한 글이 되겠습니다.